네.
남쪽 하늘
욕심을 부렸다.
안 보이시니까 이쪽에 오셔서 하시게. 이쪽으로. 어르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, 네. 네. 앞에 막 당기셔가지고, 다른 분들 다 보시게. 다섯 개 성공, 다섯 개 3초 버티면 돼. 3초만 버티면 돼. 1, 2, 3, 성공! <laughs> 네.
어머니 잘하셨어요.
네. 집중력들이 대단하셔요, 지금 우리 어르신들이. 몇 개, 몇 개?
여섯.
오, 여섯 개 올라갔네. 일곱, 여덟, 아홉 개, 10개 간다, 10개, 10개. 중심 잡아서. 성공! <laughs> 네. 와, 예, 예, 예.